케이비에스에서 어, 도올학당 수다승철, 음, 재미있는 프로그램이었죠. 그것을 한 후로 도올티비에서 다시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는 구례에서, 구례에서 제가 구례를 위해서 쓴 시가 그, 그 문화원 앞에 아주 거대한 석비가 섰는데, 그만큼 저한테 그 성의를 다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우린 너무 몰랐다 이, 이 책을 쓰면서도 어, 구례에 대해서 상당히 저의 애정을 표현하고, 또 여순민중항쟁의 시발점이 된 또 사건들을 소개하곤 했는데, 거기서 구례 군민들의 노래를 하나 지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구례의 역사 전체를 담고 구례 군민들의 사기를 북돋우는 가사를 써서 오늘 <clears throat> 아주 만족스러운 좋은 작품이 나와서 그것을 보냈더니 구례에서 지금 아주 그 대단히 만족해서 그것을 이제 뮤직비디오로 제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를 맞이해서도 지금 많은 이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그리고 상당히 그 모든 것이 다운이 되는, 특별하게 재미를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이 전체적으로 모든 이 물류가 다운이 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중소상인들의 그 생활고가 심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에, 그런 시대를 맞이할수록 우리는 지금 새로운 창조를 해야 될 시기고, 그런 문제들을 위해서 저 같은 사람도 새롭게 고민을 해야 될 시기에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그 여러분들에게 충격적이라면 충격적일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이 도올티비에서 시작해 보려고 마음먹고 여기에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이천십 년도에 우리는 왜 영어와 수학을 공부해야 하는가 하는 강의를 했는데, 그것이 지금 거의 백만 명 조회수를 넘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조회수라고 해도 뭐 일, 이 초 보는 게 아니고 이건 아주 진짜 학부형들이 자기 자녀들의 미래를 걱정해서 아주 진지하게 본 것 같습니다. 그, 그 영어 수학 과외를 시키는 것도 그 대단한 문제지만은 왜 영어 수학을 공부해야만 하느냐, 그 정당성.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왜 꼭 영어 수학을 공부해야 되느냐, 그 이유나 좀 알고 고생을 하자. 아, 아마 그런 mentality가 상당히 작용한 것 같은데, 제 강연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에, 놀랬는데, 사실은 저는 그 가볍게 한 얘기였는데, 그, 그걸 강의하면서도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제가 영어는 이제 아주 잘하는 사람인데, 어, 남보고 수학을 공부하라고 그러는데, 그걸 권유하면서 그 정당성을 자세히 설명해 주면서 부끄러웠던 거는, 내가 이 수학을 정말 못해, 뭐, 못했다는 것보다 수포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수학 포기자라는. 근데, 에, 제가 수포자라고는 하지만은 제 마음속에 내가 수학을, 누군가가 수학을 제대로만 가르쳐 주었다면은 내가 이렇게 수학하고 담싸고 살 사람이 아닌데, 왜냐면은 철학을 공부하면 할수록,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문명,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문명의 구조를 알면 알수록 결국 이 문명은 수학으로 돌아가는데, 그 수학으로 돌아가는 세계를 내가 너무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자책감이 항상 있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누군가 나한테 좀 수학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근데 제 수학 수준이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이니까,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다니는 학원에 지금 다니는 것도 난 뭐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제가 뭐 한의과대학생으로 다닌 거 생각하면 그건 한의과대학 다니는 것보다 쉬워요, 그거는. 근데 그건 할 수 있는데 시간이 그렇게 나질 않는단 말이죠, 생활에. 그래서 누군가 좀 효율적으로 나에게 수학을 가르쳐 줄 수 없냐. 아, 그러면 내가 기꺼이 배우겠다. 예, 늙어도 항상 사상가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새로운 영역을, 창조적인 영역을 개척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도올 김용옥의 수학을 지금부터 배운다 그러면은 그 도올은 완전히 수, 수맹이라고 그러나 컴맹처럼 수맹이기 때문에 그 수맹이 수학을 깨우쳐가는 과정에 우리 에, 국민들이 참여한다면 우리 국민들은 매우 수학적인 국민이 될 것이다. 아, 그래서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던 차에 내가 그 오묘한 인간을 하나 만나게 돼요. 어, 그 인간은 고려대학교 현재 영문과 교수로 있는 아주 젊은 음, 정예인데, 지금 사실 대학원이라고 하는 이 과정이 많은 학생들이 순수 학문을 하기 위해서 대학원을 안 갑니다. 그래서 특히 문과대학이나 이런 데서는 상당히 지금 음, 대학원이 좀 공백 상태인데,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영문학과 교수인데 학생들한테 영문학을 안 가르치고 수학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시간에. 그래서 그게 아무리 지금 커리큘럼이 망가졌다 그래도 옛날에 그 고려대학 영문과에는 조성식 교수라고 굉장히 대단한 선생님이 계셨거든요. 저는 그 선생님한테 대학교 시절에도 배웠지만은 또 교수가 돼서 대학교 때는 그렇게 무섭게만 느꼈던 선생인데, 사실 같은 교수가 돼서 동료로서 교수실에서 항상 만나보니까 굉장히 인간적이고 좋으신 분이더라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서 학생들이 영어 학사를 배우고 뭐 그러느라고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학점이 박하고 그 양반이, 그리고 애들한테 공부를 지속하게 시켜가지고 원성도 많이 사지만 참 원성이 많으면서 존경을 받는 그런 아주 훌륭한 교수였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그럼 그 어차피 가르쳐야 될 건데 그, 그 조성식 교수가 가르치던 것들을 다 가르쳐야 할 텐데. 근데 이 친구한테 물어보니까는 자기는 전공이 phonetics다고 해요. Phonetics. Phonetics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지만은, 예, 사실은 이 phonetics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뭐 그야말로 이 사운드 오르간, 우리가 뭐, 어, 어, 지금 발음을 하잖아요. 근데 발음하는, 그러니까 인간이 <clears throat> 개는 이제 발음 요, 요, 요 성대 구조가 심플해서 기껏해야 뭐 거기도 언어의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기껏해야 월월월월 이런 거밖에 못 하는데, 인간이라는 동물은 여기 이 성대가 오묘하게 좀 구조가 돼가지고 그렇게 다양한 발성을 낼 수가 있잖아요. 이 전 인류가 사, 살아오면서 그 결국 phonetics라는 건 이 발성의 문제란 말이죠. 이거 조금, 이건 사실은 문과 학문이지만 어떤 의미에서 이건 사실 뭐 의학이라고 <laughs> 말할 수도 있고, 사실은 이게 내추럴 사이언스에 가까운 학문이죠. 예, 그야말로 음성의, 음성, 사운드의 구조를, 그리고 이거를 다루는 학문이니까. 그래서 무슨 영어 학사라든가 이런, 이런 거하고는 조금 그 계통이 다른 phonetics를 한다고. 그런데 phonetics가 요즘에는 뭐 에이아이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갖게 돼요. 왜냐하면은 에, 사람이 사, 이 목, 목소리를 내면은 그거를 인지해서 그 메시지를 그 처리하는 게 지금 에이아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일차적인 그 과제는 아주 프론티어에 있는 과제 상황이 지금 phonetics죠. 아, 그러니까는 그 에이아이가 그 음성을 인지하고 그 인지하면서 그걸 또 전부가 그 문장화 시켜서 데이터 처리를 하고, 또 우리가 데이터만 집어넣어도 그게 다 음성으로 이렇게 convert가 되고, 이런 모든 것이 어, phonetics라는 학문이 없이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그 에이아이가 구현해야 하는 그 시스템은, 그거는 거기에는 이제 그런 수학, 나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그런 수학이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애들한테 진짜 학문을 현대 진짜 지금 요구되고 있는 학문을 가르치려면 니들 딴 거 공부하지 뭐 영어는 뭐 니들 다 도사니까 고대 영문과 들어갈 수 정도면 뭐 영어 다 도사들이니까 맨날 스펙 쌓기에 그냥 급급하는데 취직할 수 있는 가장 첨단 학문을 해라. 그거는 수학을 공부해라. 아, 수학을 니들이 공부하면은 영문학적인 배경을 가지고 수학을 공부해서 내가 에이아이까지 완전히 에이아이의 전문가로 만들어 줄 테니까 수학을 공부해라. 그래서 수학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영문과에서. 그래서 아, 이게 참 독특한 인물이다. 그래서 에, 제가 에, 수배를 해서 만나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 만나보니까 이게 그 이제 그 뭐, 뭐가 좀 사기성이 있는지 어쩐지 모르지만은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자동차 부품 업체인데 가장 그 에이아이적인 메커니즘을 가장 창조적으로 그 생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업체의 연구소 소장직을 맡고 있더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사람은 단순히 그 대학의 교수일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실제로 그걸 응용 분야까지. 그러니까는 언어학과 어차피 이게 콜라보레이션이 돼야 되는데 언어학자로서 살면서 적당히 공학적인 메커니즘을 안다, 이게 아니라 언어, 언어학은 내가 공부했으니까 이건 접어두고 진짜 공학도가 돼서 공부를 하겠다. 그래서 수학과 에이아이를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전공을 했다. 그러나 그 professionalism이라는 게 순수한 그야말로 컴맹, 수맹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 같은 분에게 제가 가르쳐 드리기에는 가장 그 적합한 인물입니다 하고 자기를 소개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그거 참 그거 기발하다. 아, 이건 동병상련이라고 수학과 교수들은 나한테 수학을 가르칠 재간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수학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같이 수학 모르는 사람한테 수학을 가르치는 메커니즘이 없기 때문에. 근데 본인이 수학을 전혀 몰랐고 현재 고려대학 영문과에 들어오는 학생들은 전혀 수학을 모르는, 뭐 전혀라는 것보다 하여튼 뭐 나보다는 조금 더 했겠지만은 문과 수학을 어느 정도 했겠지만은 전혀 이 수학적 베이스가 없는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그러면서 기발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현재 개발해서 어, 그것이 외국의 기술들을 갖다 쓰는 것이 아니라 한국 기업에서 원천 기술로 우리가 생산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 인물. 그 인물이 바로 도올이 왜 수학과 영어를 공부해야 되느냐 하는 강의를 열심히 들었답니다. 그리고 그 강의를 들으면서 아, 선생님한테 내가 빚을 졌는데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열심히 수학을 공부하려고 하는 자세를 갖게 된 것은 도올 선생님 때문인데 내가 이 은혜를 갚기 위해서라도 도올 선생님께 이 수학을 가르쳐 드려야겠다. 그래서 이 사람은 고려대학교 구이, 구일 학번, 구일 학번이니까 정말 제가 고려대학의 양심선언을 하고 나온 한참 후에 이미 입학을 했고, 구일 학번으로 영문과를 들어가서 영문과에서 나와서 하여튼 무슨 삼성연구원에서도 있었고, 그러다가 예일대학에 가서 예일대학에서 phonetics로 피에이치디까지 다 거기서 오랜 동안 공부를 해서 끝내고, 거기서 이제 상당히 그 융합과학적인 그 연구소가, 예일대학의 연구소는 뭐 대단하겠죠. 미국의 가장 첨단적인 연구시, 연구소니까 거기서 상당한 업적을 하고 또 배웠고, 어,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에 아, 고려대학 영문과 교수로 부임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학생들하고 창조적인 작업을 하고 있고 연구소를 꾸리고 있고, 어, 대학원 강의를 아주 창조적으로 구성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나를 한번 가르쳐봐라. 그래서 집에 와서 가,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에 와서 나하고 둘이서 그걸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거를 네가 그 강의를 해라. 그 도올티비에서. 그러면 내가 들으면서 질문하고 그러면서 그 과정을 이거를 도올티비로 어, 내보내면 한국 사회에 얼마나 큰 축복이 되겠냐. 어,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도올이 수학을 배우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장본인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